포천의 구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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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을 전해드리는 포천맨입니다. 오늘은 마을 가득 고소한 냄새로 진동하는 풍혈산 두부마을에 왔습니다. 와, 이게 콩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느낌도 되게 좋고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사장님 몰래 하나 먹어볼게요. 국산콩 인증. 풍혈산 두부마을 이장님 댁인데요. 이장님 댁 두부맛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간장을 솔솔 뿌려서 음. 순두부를 비빔밥에 얹어서 아주 하얀 순두부를 보고 있으니 제 마음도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. 두부마을 이장님 댁에서 맛있게 두부를 먹고 나왔는데요. 배고플 때 보이지 않았던 풍혈산의 아름다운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. 풍혈산 두부마을에는 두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아름다운 펜션과 그 앞으로 흐르는 시원한 계곡이 있어서 휴식을 즐기기에 아주 충분합니다. 헤이, 마이 마이 마이! 우차! 이곳에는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와! 풍혈산 두부마을에 있는 카페인데요. 정말로 인테리어가 끝내줍니다. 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요? 저곳은 뭐 하는 곳이고요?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요? 정말 궁금합니다. <laughs> 맛있는 두부도 먹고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차 한 잔을 즐기니 기분이 정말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.
우와, 이곳은 성동 일 교인데요. 이 성동 일 교 밑으로 흐르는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야, 오늘 이렇게 풍혈산 두부마을에서 아주 아주 맛있고 멋있는 힐링을 즐겼는데요. 이제 집에 돌아가서 오늘 하루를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풍혈산 두부마을로 놀러오세요. 랄라랄라랄라 라라랄라랄라 랄라랄라.